보통 이제 우-, 국민 어프로치라고 우리나라 분들이 어프로치 하는 방식은 앞으로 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치는 거. 그러니까 체중은 왼쪽 앞쪽에 있고 백스윙의 궤도도 약간 out-in으로 들어오면은 이 헤드가 이 손 앞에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out-in으로 치시는 거죠. 이게 보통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우리가 이제 국민 어프로치거든요. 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뭐든지 앞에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체중도 앞에 있고, 예, 그 다음에 이 헤드, 클럽의 헤드도 앞에 있고, 예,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앞에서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그, 우리 아버님들 보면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이렇게.
네.
이게 앞에 자꾸 있으려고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네.
근데 요즘에는 이런 걸 많이 안 해요. 점차. 예. 그래서 옛날에는 뭐 무슨 거리 불구하고 그냥 이렇게 앞으로 치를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이든 앞으로 치는 거죠. 예. 앞으로 해서 앞으로 치는 거죠. 아웃 in으로 쳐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근데 지금 그게 안 하는 추세인데, 그거를 근데 쓸 때도 있지만은 최근에는 거의 안 쓰는 분위기고, 음, 조금 더 많이 쓰는 거는 지난번 시간에 했던 삼십 미터 이내에, 어, 옆프로치. 아, 이거 좀 잠깐 볼까요? 삼십 미터 이내에는 이제 옆프로치를 하는데 조금 더 훨씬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앞프로치처럼 이렇게 하던 거를 지나치게 왼쪽에 뭐 이렇게 칠 대 삼, 팔 대 이 놓던 거를 조금 더 이렇게 퍼터처럼 뭐 육 대 사 정도로 조금만 앞에 놓고, 예, 거의 오 대 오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퍼터처럼 똑같이 치는 거죠. 이렇게 삼십 미터 이내에서는. 이때는 이제 toe 쪽이 이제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약간 오 도 정도 살짝 닫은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뒷땅도 없고 top ball도 없으면서 볼이 핀 근처에 가면 딱 서는데 혹시 해보셨어요? 잘 서지 않나요? 해보시면?
연습장에서.
예, 예. 어쨌든 잘 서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십 미터일 때는 요렇게 퍼터 하듯이 이렇게 똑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어프로치로 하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보시면은 샤프트와 클럽 헤드가 똑같이 돼 있죠.
네.
요렇게.
네네.
이렇게 기-, 핸드 퍼스트 한다든가 뭐 이런 거 없어요. 전혀.
네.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치는데, 이 왜 이렇게 퍼터처럼 옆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가, 예, 같이 다니는 거죠. 이렇게 퍼터처럼 이렇게.
이 옆프로치를 하는 이유는 좀 더 훨씬 더 일관적이고 정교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이렇게 out in으로 다닌다든가 in to 뭐 아웃으로 다닌다든가 이런 변동성이 생기면 분명히 뭔가 가다가 방향성이나 뭔가 변동이 생기잖아요. 근데 이 샤프트가 첫 번째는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놓여지게 되고, 여기서도 이렇게 위아래가 똑같이 이렇게 수직으로 어, 그야말로 이 어, 뭐랄까요, 그네 스윙처럼 이렇게 다니는 pendulum처럼 궤종시계처럼 다니게 되면 정말 일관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클럽 샤프트가 물론 이렇게 이렇게 놓이게 되면 알피엠이 백스핀이 줄어들게 되고 이렇게 되면 늘어나지만 이렇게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백스핀을 우리가 최대한 높일 수 있는 이, 가, 이 각도는, 샤프트의 각도는 직각이에요. 물론 이렇게 놓이는 것도 있을 수 있죠. 가끔 타이거나 뭐 필 미켈슨이 이런 방식도 구사하는데 이거는 조금 더 다른 문제이고, 일단 우리가 일반적인 어프로치에서 알피엠을 가장 이제 백스핀을 높이면서 세울 수 있는 방법은 실제 샤프트가 이렇게 직각으로 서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이런 원리로 인해서 마치 퍼터를 하는 것처럼 이게 십 미터, 예, 이렇게 하고 퍼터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마당 쓸듯이 이십 미터, 예, 이렇게 가고, 예, 그 다음에 삼십 미터 이렇게 다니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퍼터 하듯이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근데 이거 갖고 물론 사십 미터도 할 수가 있는데, 자, 사십 미터로 가면은 어, 뭐냐면은 어, 얘기가 달라져요. 이때부터는 일반적인 피치샷으로 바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옆프로치를 하거나 앞프로치를 했을 때는 우리가 많이 알고 계시는 볼이 약간 오른발 엄지발가락 안쪽에 있는 요 위치가 가장 좋은데, 사십 미터부터는 바로 피치샷으로 바로 바꿔야 돼요. 예. 뭐 우리가 뭐 사십 미터를 하는데 이렇게 깎아치는 앞프로치를 한다든가 옆으로 옆으로 치는 옆프로치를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오히려 거리가 더 안 나가요. 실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일반적인 피치샷을 하는 거예요. 이때는 이제 볼을 가운데 놓고, 가운데 놓고 square to square로 편안하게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피치샷으로. 예. 사십 미터부터는. 야, 이렇게 가는데 어, 사십, 오십, 육십이 같습니다. 원리가.
네.
사십, 오십, 육십이 같고, 어, 그 다음에 칠십, 팔십, 구십은 완전 풀스윙이에요. 이거는 그 숏 아이언의 풀스윙하고 같습니다. 그 다음. 그러면 결국에는 십, 이십, 삼십이 원 세트, 사십, 오십, 육십이 피치샷으로 원 세트. 예. 그 다음에, 어, 칠십, 팔십, 구십이 풀스윙으로 원 세트. 이렇게 머릿속에, 아, 같은 어프로치라도 거리에 따라서, 어, 앞프로치를 할까, 옆프로치를 할까, 그 다음에 피치샷을 할까, 풀스윙을 할까가 머릿속에 일단 정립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제 칠십 정도 이렇게 넘어가면 그냥 아이언을 친다 생각하고 이렇게 아이언을 치시면 되세요. 그냥 풀스윙으로 이렇게 아이언을 치시면은 저렇게 이제 칠십, 팔십 저렇게 나와요. 저렇게 일정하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있는 게 뒤프로치. 뒤프로치인데 이 뒤프로치는 뭐냐면 우리 국민 어프로치인 out-in 있잖아요. 이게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좀 약간 한계가 있어요. 이게 뒷땅도 잘 나고 지면 영향을 많이 받아요. 왜냐면 out-in으로 가서 처박히잖아요. 그럼 digging 현상도 일어나고 양잔디 만나면 점수 깎아먹고 하는데, 에, 그러기 때문에 이제 주로 양잔디 환경에서 이제 게임을 뛰는 피지에이들은 이걸 앞프로치도 아니고 옆프로치도 아니고 뒤프로치를 많이 해요. 뒤프로치. 뒤프로치는 뭐냐면 out-in으로 치는 국민 이 어프로치와는 달리 이거를 in to out으로 치는 거예요. 놀랍게도.
어,
예, 웨지를. 근데 의외로 이게 한국에는 이제 많이 안 알려졌는데 미국 피지에이들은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 뒤프로치를 해요. 이 뒤프로치. 그래서 이거를 칠 때 in to out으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in to out으로. 네, 이렇게. in to out으로 치게 되면은 이 in to out으로 치게 되면 이게 완만하게 빠지기 때문에 부딪히고 digging 되는 현상이 없어요. 뒷땅이나 top ball이 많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쓸고 진, 이 바운스로 쓸고 지나가면서 치기 때문에 실수가 적어요. 좀.
그럼 벙커샷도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딥, 딥.
요즘에는 벙커샷도 거의 뒤프로치 느낌으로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벙커샷도 역시 이 out-in에 기반한 어프로치 방식으로 똑같이 했거든요. 깎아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explosion 방식이죠. 근데 요즘에는 피지에이들은 그렇게 안 하고 타이거 우즈가 막 어, 유명한 영상인데 요 뒤에다 놓고 이렇게 해놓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봤죠? 뒤프로치.
그러니까 어프로치의 반대잖아요. 이렇게 헤드가 먼저 올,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가니까. 뒤에서 들어오는 이렇게. 그러니까 in to out으로 어프로치도 하고 심지어 샌드도 이렇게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shallow sanding이라고 해서 descending으로 치는 게 아니라 shallow sanding으로 아주 얇게 따내는 거예요. 캐리 방식으로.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이 벙커샷도 막 이렇게 폭발시켜서 굉장히 이렇게 패대기 치는 방식으로 많이 했는데, 지금 피지에이 경기를 보게 되면 어 이거 분명히 그 적인데 벙커샷인데 걷어내요. 이렇게 이렇게 벙커샷인데 막 걷어내요. 이상하게 이런 샷을 많이 치거든요. 이 out-in으로 걷어내서 explosion shot을 하게 되면 잘못 맞으면 정말 엉뚱한 데로 가요. 이게 훅에 걸린다는 얘기죠. 홈런 나는 경우 많이 봤죠. 근데 이거는 홈런이 좀 덜 나고 훅이 잘 안 걸려요. 왜냐면 in to out으로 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된다는 거죠. 이렇게. 좀 더 부드럽게 빠져나가죠. 이렇게. 네, 이렇게. 훅이 안 걸리기 때문에 의외로 볼도 잘 쓰고 소프트하게 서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좀 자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어프로치라고 해서 우리 국민 어프로치인 이 어프로치 요것만 하지 마시고, 요런 거는 훅이 걸릴 수도 있고 뭔가 뒷땅도 가능성이 있고 약간 이제 조선잔디에선 통하는데 양잔디 환경에 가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극복하시려면은 요렇게 in to out으로 어프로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훅이 안 나고 안정적인 구질이 나면서 볼이 뜨는 게 어때요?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뜨지 않나요? 볼이?
예,
부드럽게 뜨잖아요. 이렇게
예.
굉장히 소프트하게 올라가죠.
어,
그러니까 이 피지에이들이 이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권해드리는 거는 무조건 십에서 삼십 미터 이내에는 옆프로치, 퍼터처럼 예, pendulum으로 가는 거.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피치샷 같은 경우는, 어, 부터는 조금 어프로치만 하지 말고 약간 뒤프로치 방식으로 조금 해보시는 것도 권해드려요. 특히 양잔디에 가서 해외 이제 문이 열리잖아요. 그럼 이상하게 피지에이들은 저 분명히 어프로치 하는데 모션이 엄청 크지 않아요? 피지에이들 보면 부드러운데 엄청 모션이 상당히 예상보다 크잖아요. 그 원인이 바로 이 피지에이들은 이거 이런 경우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치는데 이렇게 쳐요.
예.
많이 보셨나요 혹시? 예. 그래서 피지에이 프로들 보면은 한 오십 미터 치는데 되게 부드럽게 치는데 모션은 한 백 미터 치는 것 같은데 탁탁 가서 부드럽게 붙는단 말이에요. 이게 뒤프로치예요. 뒤프로치. 예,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친다. 예, 이렇게 여유 있게. 예, 이렇게 어프로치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음,
예. 어떠세요? 좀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저도 배우고 싶어요.
부드럽고 훨씬 더 뭔가 프로페셔널해 보이죠?
예.
예?
뭐가 뭐 힘있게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부드럽게 치는
응, 응. 그렇죠. 부드럽게 나가요. 이게 사십 미터부터. 근데 우리는 아우, 사십 미터 하면 막 칩샷 하듯이 막 이렇게 칩샷 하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사십 미터를 억지로 맞추잖아요. 예, 이렇게 같은 사십이죠? 그런데 이게 가서 그린에 잘 안 서요, 의외로.
어,
예, 근데 이 디프로치를 하시게 되면 그린에 정말 가서 잘 서요. 부드럽게 서요, 가서. 굉장히. 예, 이렇게.
음,
같은 사십이죠, 이게. 훅도 잘 안 걸리고. 예. 그래서 오십 정도 해보시면, 예, 이렇게. 오십, 육십. 음, 이렇게 딱 보시면, 예, 정확히 나오죠.
음,
이렇게.
네.
예. 이렇게 치면 상당히 좋으세요.
알겠습니다.
특히 내가 이제 뭐 코로나 끝나서 하늘문이 열린다 그러면 뭐, 뭐 베트남도 가시고 이제 뭐 동남아도 가시고 미국도 가시고 호주도 가실 텐데, 양잔디 환경에서 요 이제 연습을 좀 미리미리 하셔서 딱 요 디프로치 방식으로, 예, 조금 해보시면 좋으세요. 한 번 더 쳐볼게요. 육십 미터까지 보시면 이렇게 싹싹 스치고 지나가잖아요. 싹싹. 어떠세요? 깨끗하게 스치고 가죠.
예.
보기에도 모양도 괜찮잖아요. 전체적으로 어떠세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피지에이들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아주, 예, 오십, 육십을 부드럽게 가서 아주 살포시 구름 위에 앉듯이 걔네들 이렇게 안착을 시켜요, 볼을.
이게 아웃에서 인에서 아웃으로 그냥 이렇게 올리면 되네, 그냥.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육십 정도를 정말 살포시 가요.
예, 이렇게 거의 뭔가 쿵 하는 소리 하나도 없이 소리 나요? 살짝.
예, 이거는 그린 그 사이에 뭔가 벙커가 있다든지 장애물이 있다든지 할 때는 이건 완전히 뭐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냥 가서 살포시 그 맞을 때 소리 나요? 거의 안 나죠?
예,
싹 스치는 소리만 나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리도 이것도 이제 프로들처럼 좀 연습을 많이 하시면 비교적 저렇게 딱딱 맞아요. 저렇게. 안 맞을 것 같은데, 예. 안 맞을 것 같은데 맞는데, 다만 이제 초보자 분들은 어, 여전히 이제 조금 어프로치 방식은 좀 digging이 많기 때문에 square to square로 조금 더 in to in 방식으로 어, 피칭을 해주시면 좋으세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가장 많이 하는 거 선수들이, 예, in to in 방식으로 부드럽게 나가는 거 이렇게, 예, 이렇게 거의 육십 부근에서 이제 멈춰졌는데 여기서 딱 요 방식으로 지금 한국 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고 제가 꼭 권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정확하게 육십 나오죠. 이렇게.
예, 예.
예. 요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예. 그린 주변에서는 가속이에요.
아,
만약에 가속이 없이 너무 부드럽게 친다 그러면 거의 뒷땅이나 top ball에 다 걸려요.
음,
그러니까 어떠한 어프로치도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는 앞프로치를 하건 옆프로치를 하건 뒤프로치를 하건 이 체중 분배의 그 비율이 다를 뿐이지 무조건 어떤 경우에도 왼쪽으로 체중이 더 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프로치는 보통 칠 대 삼을 놓으라고 해요.
음, 음,
네. 자, 그 다음에 옆프로치는 오 대 오를 놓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단 영 점 오라도 무조건 왼쪽에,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 예, 뒤프로치 같은 경우는 육 대 사 정도를 뒤로 놔요.
음.
이렇게.
아, 뒤쪽에, 아, 왼쪽에, 이렇게 예,
예, 뒤프로치, 아, 요 왼쪽에. 그러니까 어떠한 어프로치라도 일 번 체중은 항상 비율의 에, 문제만 남아있을 뿐 무조건 왼쪽에 놓는다.
음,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너무 부드럽게 해서 볼을 세우려고 하지 말고 가속해서 세우려고 하세요.
음,
가속해도 얼마든지 볼은 잘 씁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샤프트의 각도와 이 클럽의 각도 때문에 결국에는 근본적으로는 백스핀이 생기는 거지 내가 뭘 어떻게 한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백스핀이. 그래서 항상 뭐 삼십 미터 이렇게 옆으로, 옆프로치를 치더라도 체중은 영 점 오에서 일이라도 왼쪽에 더 있고 항상 가속, 예, 이렇게 가속 구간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어, 특히 이제 뒤프로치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가속 구간, 가속 구간이 항상 존재해야 돼요. 이렇게 가속 구간이 안 나오면 뒷땅이나 top ball에 걸려요. 제가 엄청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치는 것 같지만 실은 내부적으로는 여기서 가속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가속이 이렇게.
어,
예, 그래야 이렇게 부드럽게 떠요. 예, 그래서 이 어프로치는 절대 이 등속으로 돌리고 돌리고 이거는 굉장히 실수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너무 등속으로 돌리면 실수가 많이 나와요. 등속으로 돌리면. 등속으로 돌리지 마시고 항상 등속으로 돌릴 때는 랍샷이에요. 이렇게 랍샷. 정말 소프트하게 띄워서 원바운드도 허용하지 않고 그대로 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히 클럽 페이스 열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랍샷을 한다 그러면 이건 등속이 맞아요. 이렇게 등속이 맞아. 랍은. 근데 랍샷이 아니고 모든 칩샷, 피치샷, 모든 어프로치의 샷은 가속 구간이 있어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피치샷을 이렇게 in-to-in의 피치샷을 할 때도 가속. 분명히 부드럽게 치는데 저는 요 속에 가속 구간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이게. 예. 분명히. 예. 그래야 이 뒷땅이 안 긁혀요. 이렇게. 백스핀도 잘 먹고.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가속인데 짧으면 짧을수록 더 가속해야 돼요. 칩샷 같은 경우도 특히 더 칩샷 같은 경우도 가속.
아, 예.
예, 칩샷을 어리둥절하게 부드럽게 치려고 그러면 뒷땅이 나와요.
아, 예.
예, 그래서 뒷땅 나오는 거예요. 다만 얘를 샤프트를 세워주게 되면 가속을 하더라도 가서 서요. 아무리 가속을 해도 서요. 이 샤프트의 각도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항상 어, 필, 풀스윙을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가속을 하니까 뒷땅 없이 깨끗하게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아,
예, 이렇게 항상, 예, 항상 이 어프로치 샷은 볼만 정확하게 맞는 소리 나죠, 지금.
네네.
예, 이렇게. 그래야 이런 볼이 나와요. 이렇게. 정확하게. 예. 칠십 미터, 뭐, 사십, 오십, 육십이 한 세트잖아요.
예.
예. 풀스윙을 하지 않은 한은 항상 가속.
가속.
볼만 정확하게 맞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잖아요, 지금. 예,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예, 아,
예. 이게 사십, 오십, 육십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추시게. 예, 예. 그래서 어프로치는 체중이 왼쪽에 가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감속이나 등속하지 말고, 어, 우리가 랍샷 외에는 가속 구간이 꼭 필요하다.
가속.
예, 예.
좋은 것 같습니다.